괜찮아.
찢어진 건 괜찮아.
예, 그럼 너부터 해요. 두 번째부터.
손 한 번.
그러면 어, 진욱이
미르스틴. 저요?
음,
문제 읽고 답을 읽어주세요.
그동안 채우고 있어. 펜이 없어.
나는 내 마음을 질문하기 위해서 나는 내가 죄인임을 용- 인정하나요?
음, 음,
네, 라고 했고요.
네,
그리고 그 두 번째 문제를
음.
또 네라고 했어요.
두 번째 문제가 뭔가요?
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내 죄를 보기보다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며 판단하며 욕, 욕하지는 않, 않나요? 라고 했는데 내만 하지 않고 뭐 다른 이유도 썼는데
음, 어, 얘기해 주세요.
꼭 내 죄만 탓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죄를 생각하고 원수를 사랑합시다.
오, 좋아, 좋아. 다음.
음, 첫 번째는 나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나요? 네, 인정합니다.
어, 인정.
바리새파 사람들처럼 내 죄를 보기보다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며 판단하고 욕하지 않, 욕하지는 않나요?
와, 이거 뭐냐?
그럴 때도 있습니다.
나랑 똑같다.
그럴 때도 있습니다.
네.
오케이.
저는 일 번에 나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나요에 인정합니다라고 썼고 이 번에는 그럴 때가 많습니다라고 썼어요.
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나요? 어, 인정. <laughs> 인정. 어, 인정. 죄인은 뭐
그럴 때가 많아요.
네.
동의 어 보감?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그럴 때가 많은 걸로 끝나야 돼?
아니요.
어떻게 할 거예요?
어, 다른 내 죄보다는 다른 사람의 죄를 판단하지 않고 내 죄부터 생각, 자기 죄부터 생각하고.
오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한순간에 몽땅 연필.
자, 그러면 기도 제목을 얘기를 해주세요.
저요?
네.
아, 기도 제목 썼어요, 저 뒤에.
어, 썼어요?
네, 저.
기도 제목이 어디 있어요?
패밀리 기도 이거요?
어, 맨 뒤에 있어요.
어, 저 그
못 썼는데요?
맨 뒤에요?
친할머니, 친할아버지께서 그 하, 하나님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.
여기 있네. 어디요?
아직 뭐 아직 안 믿으시세요.
이십 페이지.
오케이. 알겠어요. 진욱이는 기도 제목이 뭐예요?
안 써도 돼, 그냥 말해.
안 써도 되니까 말로 해주세요.
그냥 저희 식구들이 모두 음, 아무 일 없이 그냥 그냥 그 다 기독교고 가 아 어차피 다 기독교니까 음, 다 그 뭔가 그 지혜를 깨닫게 해주세요.
지혜를 깨닫게 해주세요. 진욱이의 지혜가 늘어나게. 아니야? 누구의 지혜를?
아니 다.
아, 우리 가족이 다 지혜롭게.
가족의 지혜.
알겠습니다. 지훈이는?
저는 저희 엄마랑 아빠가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어, 그게, 아, 지금 뭐 편찮으신 건 아니고, 음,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도 좀 계속 건강하셨으면 좋겠다.
할머니도.